잘 되는 모텔, 그런데 왜 마음은 텅 비었을까? 사장님, 이번 달 월급은 언제 주실 거예요? 카운터 앞에 서 있던 정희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50대 중반 화장기 옅은 얼굴에 피곤이 내려앉은 여사장 박미라는 잠시 계산기를 두드리던 손을 멈췄다. 이번 주 안으로 줄게. 요즘 카드 매출이 좀 밀려서 그래. 그 말은 지난달에도 들었던 말이었다. 미라는 지방 소도시에서 40실 규모의 모텔을 운영하고 있었다. 남편과는 몇 년 전 각자 살게 되었고 대학 다니는 아들과 고3 딸의 학원비와 생활비는 고스란히 그녀 몫이었다. 겉으로 보기엔 잘 나가는 모텔 사장님이었다. 주말이면 만실, 연휴에는 예약이 꽉 찼다. 동네 사람들은 말했다. 언니는 돈 많이 벌겠어. 요즘 숙박업이 제일 낫다던데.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사정은 달랐다. 대출 이자, 세금, 리모델링 비용, 카드 수수료, 관리비. 매출은 많아 보이지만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이었다. 그래도 직원 월급은 제때 줘야 한다는 걸 그녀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달은 며칠 밀렸고 어느 달은 반만 주고 다음 주에 나머지 줄게라고 했다. 청소팀 3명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객실을 돌았다. 여름이면 땀에 흠뻑 젖고 겨울이면 손이 얼어붙었다. 카운터 직원 정희는 밤 10시까지 근무했다. 취객 응대, 컴플레인 처리, 예약 관리까지 다 맡았다. 그런데 월급은 매번 쪼개서 들어왔다. 30만 원, 20만 원, 10만 원. 사장님도 힘드시겠지. 처음엔 다들 이해했다. 하지만 직원들도 각자의 삶이 있었다. 월세, 아이 학원비, 카드값. 월급날이 지나도 돈이 안 들어오면 그들의 하루는 계산기처럼 빡빡해졌다. 그날 밤 청소팀 막내 영숙이 말했다. 언니들, 우리 이렇게 계속 일해야 해요? 뭐 어쩌겠어. 요즘 일자리도 없는데. 그래도 월급은 제때 줘야지. 카운터 정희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사장은 늘 바빴다. 아침엔 세탁기 돌리고 점심엔 비품 주문하고 밤에는 예약 관리. 가끔은 청소도 같이 했다. 내가 돈을 떼먹겠니? 다 주려고 그러는 거지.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다. 하지만 직원들 입장에선 나중은 의미가 없었다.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이 문제였다.
그리고 어느 월요일 카톡 단체방에 메시지가 올라왔다. 사장님, 이번 주 수목금 저희 청소팀 3일 휴가 쓰겠습니다. 미라는 순간 눈을 의심했다. 뭐야 이게? 곧이어 정희에게서도 메시지가 왔다. 사장님, 저도 이번 주 3일 개인 사정으로 쉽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지금 장난하나? 이번 주는 단체 관광객 예약이 잡혀 있었다. 객실 30개 이상이 하루에 빠져야 했다. 미라는 전화를 걸었다. 영숙아, 갑자기 왜 그래? 사장님, 저희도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서요. 그 말은 짧았지만 의미는 길었다. 수요일 아침. 모텔 복도는 전쟁터였다. 체크아웃 손님은 밀려나오고 객실은 어지럽혀져 있었다. 미라는 고무 장갑을 끼고 청소 카트를 밀었다. 아이고 허리야. 침대 시트를 벗기고 욕실을 닦고 쓰레기를 모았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렀다. 10년 넘게 운영했지만 이렇게 혼자 20실 넘게 청소한 적은 없었다. 점심도 못 먹고 오후 5시가 되어서야 잠깐 숨을 돌렸다. 그때 카운터 전화가 울렸다. 여기 수건이 왜 없어요? 청소 상태가 엉망이네요. 그녀는 뛰어갔다. 카운터도 청소도 관리도 전부 혼자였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다리는 퉁퉁 부어 있었다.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중얼거렸다. 내가 뭐가 그렇게 아까워서 직원들 월급을 며칠씩 쪼개준 것이 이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억울했다. 나도 힘들어. 나도 사는 게 전쟁이야. 눈물이 핑 돌았다. 3일째 되는 날. 체력은 바닥이었고 객실 점검표는 아직도 쌓여 있었다. 그녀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맴돌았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직원들이 너무한 걸까? 하지만 복도 끝에 놓인 밀린 급여 명세서를 보는 순간 대답은 이미 알고 있었다. 사장님도 힘드시겠죠? 그런데 저희도 사람입니다. 3일이 그렇게 지나갔다. 청소팀이 돌아오는 날 아침 미라는 일부러 일찍 출근했다. 어제보다 허리는 더 굳어 있었고 손등은 세제에 달아 거칠어졌다. 마음은 더 거칠었다. 그래, 와봐라. 내가 뭐가 그렇게 잘못했는지. 문이 열리고 영숙과 다른 직원들이 들어왔다. 평소처럼 인사를 했지만 분위기는 어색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한마디가 왜 그렇게 멀게 느껴졌는지. 미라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청소 시작하기 전에 잠깐 얘기 좀 하자. 작은 사무실에 네 사람이 둘러앉았다. 에어컨은 돌아가고 있었지만 공기는 무거웠다. 미란이 먼저 입을 열었다. 갑자기 3일씩이나 휴가를 내면 어떡하니. 나 혼자 다 하느라 죽는 줄 알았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서운함이 묻어 있었다. 잠시 침묵. 그 침묵을 깬 건 정희였다. 사장님, 저희도 사실 많이 고민했어요. 뭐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 말은 무심하게 튀어나왔다. 하지만 그 한 문장이 직원들 마음을 건드렸다. 영숙이 조용히 말했다. 사장님, 저희 월급이 두 달째 제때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아니, 안 준 건 아니잖아. 다 줬잖아. 쪼개서요. 그 한 단어가 방 안을 울렸다. 쪼개서. 30만 원, 20만 원, 10만 원. 직원들은 매달 계산을 다시 해야 했다. 이번 달 월세는 언제 내지? 아이 학원비는 어떻게 하지? 정희는 말을 이었다. 저도 카드값이 밀렸어요. 사장님이 힘드신 거 아는데. 저희도 생활이 걸려 있잖아요. 미란은 순간 말이 막혔다. 자신도 대출이자 때문에 밤잠을 설쳤다. 전기세 고지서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직원들 삶까지는 깊이 생각하지 못했다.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자존심이 고개를 들었다. 나도 힘들어. 남편도 없고 애들 둘 키우면서 여기 지키는 게 얼마나 벅찬데. 목소리가 조금 높아졌다. 영숙이 고개를 숙였다. 그래서 저희가 참았어요. 사장님 혼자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한 거야? 정희가 천천히 말했다. 사장님이 저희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 말에 공기가 얼어붙었다. 당연하게? 네. 이번 주 안으로 줄게. 조금만 기다려. 그 말이 계속 반복되니까 저희는 기다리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기다리는 사람. 그 말이 미란 가슴을 쳤다. 그녀는 늘 자신이 버티고 있다고 생각했다. 직원들은 같이 버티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다. 그날 청소는 조용히 진행됐다. 서로 말을 아꼈다. 하지만 미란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 그래도 사정은 봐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월급은 기본이지. 집으로 돌아와 통장을 열어봤다. 잔액은 빠듯했다.
그녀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직원들 통장을 떠올렸다. 그들도 매달 잔액을 보며 한숨 쉬고 있겠지. 그날 밤 미라는 아들에게서 문자를 받았다. 엄마, 다음 달 등록금 언제 가능해? 심장이 철렁했다. 그녀도 누군가에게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은행을 기다리고 매출을 기다리고 입금을 기다렸다. 그리고 직원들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여러분은 어떤 입장이신가요? 사장의 사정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직원의 월급이 먼저일까요? 힘든 세상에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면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라 존중이었는지도 모릅니다. 3일 휴가 이후 여사장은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 결단이 모텔을 살릴지 무너뜨릴지. 자존심을 내려놓는 날 진짜 사장이 되다. 그날 밤 미라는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가 직원들 월급을 밀린 건 사실이야. 하지만 나도 버티는 중이잖아. 그런데 문득 정희의 말이 떠올랐다. 저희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 말이 자꾸 가슴을 찔렀다. 사실 미라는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여겼다. 남편 없이 아이 둘 키우며 모텔을 지켜낸 여자. 대출 이자도 꼬박꼬박 갚아온 여자. 하지만 직원들 입장에서는 그녀가 힘든 사장이 아니라 월급을 제때 안 주는 사장이었을지도 모른다. 다음 날 아침 미라는 은행으로 향했다. 통장을 정리해보니 당장 여유 자금은 부족했다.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 적금 하나를 해지했다. 딸 결혼 자금으로 조금씩 모아두던 돈이었다. 창구 직원이 물었다. 전액 해지하시겠어요? 그 순간 심장이 콕 찔렸다. 이걸 깨야 하나? 하지만 미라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전액이요. 오후 직원들을 다시 불렀다. 사무실 테이블 위에 봉투 4개를 올려두었다. 이건 이번 달 월급 전액이야. 그리고 지난달 밀린 잔액도 다 정리했다. 직원들은 놀란 눈으로 서로를 봤다. 영숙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미라는 솔직하게 말했다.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힘들다고 해서 월급을 미루는 건 아니지. 너희도 생활이 있는데. 정희의 눈이 살짝 붉어졌다. 사장님, 대신 부탁이 있다. 미라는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다.
우리 같이 버티자. 내가 사장이라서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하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할게. 그 말은 처음으로 진심이었다. 그날 이후 분위기는 조금 달라졌다. 청소팀은 속도가 빨라졌고 카운터 응대도 한층 부드러워졌다. 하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다. 매출은 여전히 빡빡했다. 월급을 제때 주기로 결심한 순간 미란의 통장은 더 빠듯해졌다. 며칠 후 에어컨 한 대가 고장났다. 수리비 180만 원. 아이고. 머리를 싸쥐었다. 그날 밤 객실 점검을 하던 미란은 빈 방 하나의 오래된 벽지를 바라봤다. 이대로는 안 된다. 그녀는 계산기를 꺼냈다. 리모델링은 못하더라도 조금 바꿀 수 있는 건 바꾸자. 침구를 더 깨끗하게, 향을 바꾸고 조명을 따뜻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 다음 날 직원들에게 제안했다. 객실 컨디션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보자. 비용은 많이 못 쓰지만 정성은 더 들릴 수 있잖아. 영숙이 웃으며 말했다. 그럼 저희도 아이디어 낼게요. 정희도 거들었다. 후기 이벤트 한번 해볼까요? 리뷰 쓰면 음료 쿠폰 주는 식으로. 미라는 순간 놀랐다. 그동안 직원들을 월급 주는 사람으로만 봤지. 같이 운영하는 사람으로는 생각하지 않았다. 한 달 뒤 온라인 리뷰에 이런 글이 올라왔다. 요즘 여기 청소 상태가 정말 좋아졌어요. 사장님이 친절하시네요. 가성비 최고. 미라는 그 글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다. 마음 한쪽이 뜨거워졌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날 저녁 옆 건물에 새 모텔이 오픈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대형 체인 브랜드. 최신식 인테리어. 오픈 이벤트 50% 할인. 미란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이건 또 뭐야? 직원들도 소식을 들었다. 영숙이 말했다. 사장님, 우리 손님 많이 빠질까요? 미란은 창밖을 바라봤다. 번쩍이는 네온 간판이 눈에 들어왔다. 그녀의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월급은 이제 제때 줘야 한다. 직원들과의 신뢰도 겨우 회복했다. 그런데 경쟁 모텔까지 등장했다. 이제 진짜 시험이구나. 사장이 된다는 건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결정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그녀는 조금씩 깨닫고 있었다. 매출은 떨어지고 마음은 흔들리고 체인 모텔이 오픈한 첫 주말. 미라는 카운터 모니터를 몇 번이나 확인했다.
예약 현황 12실. 평소 같으면 30실은 기본이었는데 절반도 채우지 못했다. 창밖을 보니 옆 건물 네온 간판은 번쩍거리고 오픈 이벤트 풍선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전 객실 50% 할인. 그 문구가 눈에 박혔다. 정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장님, 오늘 빈방 많네요. 미란은 애써 웃었다. 괜찮아. 오픈빨이지 뭐. 하지만 속은 타들어갔다. 일주일이 지났다. 매출은 눈에 띄게 줄었다. 카드 승인 알림이 예전만큼 울리지 않았다. 밤이 되자 복도는 조용했다. 예전에는 청소 카트가 분주히 오가고 손님들 발소리가 끊이지 않았는데 영숙이 빈 객실 문을 닫으며 말했다. 이러다 우리 월급도 밀리는 거 아니죠? 그 말은 장난처럼 던졌지만 방 안 공기는 순간 싸늘해졌다. 미란의 심장이 철렁했다. 또 그 말이구나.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월급은 약속했지. 무조건 제때 줄 거야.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속으로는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다. 이대로 두 달 가면 적자다. 집에 돌아온 밤 딸이 물었다. 엄마 요즘 힘들어 보여. 미란은 괜히 짜증이 났다. 엄마가 안 힘들 때가 어디 있어. 그 말이 떨어지자 딸 얼굴이 굳었다. 순간 미란은 깨달았다. 자신이 직원들에게 했던 말과 똑같았다. 나도 힘들어. 그 말은 상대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때 가장 쉽게 나오는 말이었다. 며칠 뒤 직원들끼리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옆에 시설 진짜 좋다더라. 우리도 가격 좀 내리면 안 되나. 미란은 그 말을 모른 척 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다. 가격을 내리면 손님은 늘 수 있다. 하지만 그러면 수익은 더 줄어든다. 버티자. 그래도 오래된 단골이 있잖아. 그런데 문제는 그 단골들마저 조금씩 옆 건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어느 금요일 밤, 만실이던 시절이면 정신 없었을 시간. 하지만 카운터에는 적막이 흘렀다. 그때 한 통의 전화가 왔다. 여기 숙박 얼마예요? 미란이 요금을 말하자 상대는 바로 대답했다. 옆에는 더 싸던데요. 그리고 뚝 전화가 끊겼다. 그녀의 자존심도 같이 끊긴 기분이었다. 그날 밤 미란은 직원들을 불렀다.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자. 모두가 조용히 앉았다. 지금 상황 안 좋은 거 맞아. 근데 가격으로는 못 이겨. 정희가 물었다. 그럼요? 미란은 한참을 고민하다 말했다. 사람으로 이겨보자. 네. 우린 오래된 동네 모텔이야. 하지만 손님 기억해주고 단골 만들고 친절하게 응대하면 다시 돌아올 거야. 영숙이 말했다. 요즘 손님들 그런 거 안 본다던데요. 그 말은 현실이었다. 싸고 깨끗한 곳이 최고인 세상. 하지만 미란은 이상하게도 이번엔 물러서고 싶지 않았다. 그래도 해보자. 여기 우리 일터잖아. 그 말에 직원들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다. 그 주말 정희는 손님 이름을 기억하려 애썼다. 지난번에 오셨던 분이시죠? 이번엔 같은 방 드릴까요? 손님은 잠시 놀라다 웃었다. 청소팀도 침구를 더 꼼꼼히 확인했다. 향도 바꾸고 수건도 한 장 더 넣었다. 작은 변화였다. 하지만 며칠 뒤 리뷰에 이런 글이 올라왔다. 시설은 최신식은 아니지만 정이 느껴지는 곳. 그 한 줄이 미란의 가슴을 울렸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다. 매출은 조금 회복됐지만 예전만큼은 아니었다. 그리고 다음 달이 다가왔다. 월급날. 통장 잔액은 아슬아슬했다. 미란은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번 달도 약속 지킬 수 있을까? 사장이 된다는 건 매일 선택의 연속이었다. 버틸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그녀의 손은 송금 버튼 위에서 잠시 멈췄다. 여러분이라면 누르시겠습니까? 월급을 먼저 보낼까요? 아니면 당장 필요한 운영비를 남길까요? 이 선택이 모텔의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월급을 먼저 보낸 날 기적은 시작됐다. 월급날 아침, 미란은 휴대폰을 들고 한참을 망설였다. 통장 잔액 487만 원. 이번 달 직원 월급 총액 450만 원. 에어컨 잔금, 세금, 공과금까지 계산하면 턱없이 부족했다. 조금만 남겨둘까? 이번 달만 반만 보내고 양해를 구할까? 손가락이 송금 버튼 위에서 떨렸다. 그때 영숙의 말이 떠올랐다. 사장님, 월급도 밀리는 거 아니죠? 그리고 정희의 말. 저희도 생활이 걸려 있잖아요. 미란은 눈을 질끈 감았다.
그리고 버튼을 눌렀다. 전액 송금 완료. 잔액 37만 원. 휴대폰 화면을 내려다보며 피식 웃음이 나왔다. 이제 진짜 배수의 진이네. 점심 무렵 직원들 휴대폰이 동시에 울렸다. 어? 월급 다 들어왔어요. 정희가 놀란 얼굴로 말했다. 영숙도 눈이 동그래졌다. 사장님, 이번엔 진짜 제 날짜네요. 미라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다. 약속했잖아. 하지만 속은 텅 빈 기분이었다. 그날 저녁 전기요금 고지서가 도착했다. 하. 현실은 여전히 무거웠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그 다음 날부터 직원들의 태도가 더 달라졌다. 청소팀은 스스로 객실 점검표를 새로 만들었다. 사장님, 후기 좋은 방 따로 표시해 둘까요? 이 방은 단골 손님 좋아하더라고요. 정희는 SNS 계정을 만들었다. 요즘은 동네 모텔도 인스타해요. 사진 몇 장 올려볼게요. 미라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그리고 어느 토요일 밤 카운터 전화가 울렸다. 여기 예전에 묵었던 사람인데요. 친절해서 다시 예약하려고요. 정희가 미소 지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날은 오랜만에 객실이 거의 찼다. 화려한 인테리어도 아니고 대형 체인도 아니었다. 그저 사람 냄새 나는 모텔. 한 달 뒤 매출은 예전만큼은 아니었지만 안정권으로 돌아왔다. 미라는 직원들을 불렀다. 고맙다. 영숙이 웃었다. 저희도요. 사장님이 먼저 믿어주셨잖아요. 그 말에 미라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 예전에 자신은 직원들을 인건비로 봤다. 지금은 같이 가야 할 사람으로 보였다. 어느 날 밤 옆 체인 모텔 사장이 인사를 건넸다. 요즘 장사 좀 어떠세요? 미라는 담담하게 웃었다. 그럭저럭요. 버티고 있습니다. 속으로는 알았다. 이건 버티는 게 아니라 지켜내는 거라는 걸. 몇 달 후 청소팀 막내 영숙이 말했다. 사장님, 저 이사 가요. 전세 얻었어요. 진짜? 축하한다. 영숙은 웃으며 말했다.
월급 제때 들어오니까 대출 심사 통과됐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미란의 눈이 젖었다. 자신이 보낸 송금 버튼 하나가 누군가 인생을 움직였다는 걸 그제야 실감했다. 여러분, 사장이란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일까요? 명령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먼저 책임을 지는 사람일까요? 50대 모텔 여사장은 늦게 깨달았습니다. 직원 월급은 비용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을. 돈은 돌고 돌지만 사람 마음은 한번 무너지면 다시 세우기 어렵다는 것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사장님이 계실 수 있고 직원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나도 힘들다는 말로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진 않았나요? 그녀는 오늘도 카운터에 앉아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당당하게. 왜냐하면 이제는 압니다. 잘 되는 가게는 시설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다는 걸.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질문 하나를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다들 힘들지만 고생하는 종업원들 월급만큼은 제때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올려봅니다. 공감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